We can do it. 위즈.
인터넷 해지하고 싶은데 위약금 때문에 고민되시죠? 하지만 모든 해지에 위약금이 붙는 건 아닙니다. 특정 상황에서는 위약금 없이도 해지가 가능하고 통신사마다 조건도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위약금 없이 해지 가능한 5가지 주요 상황. 이사 후 설치 불가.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바로 이사입니다. 새 주소지에 인터넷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 3사 모두 위약금 없이 해지할 수 있습니다. 단, 설치 불가 확인서나 이사 확인서 같은 증빙이 필요하고 통신사마다 판단 기준도 조금씩 다릅니다. 인터넷 속도 저하 장애. 약속한 속도보다 느리거나 자주 끊기면 스트레스죠. 이런 서비스 품질 문제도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위약금 없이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긴 특히 통신사마다 기준이 크게 다릅니다. 가입자 사망. 조금 무거운 이야기지만 인터넷 명의자 본인이 사망한 경우 유족은 위약금 없이 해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3사 모두 인정하는 사유이며 사망진단서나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약관상 통신사 과실. 통신사 자체의 약관을 보면 품질 미달이나 계약 위반이 있을 경우 고객은 위약금 없이 해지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고객은 약정 조건 미이행을 이유로 위약금을 면제받기도 해요. 법적 분쟁 불가항력 사유. 통신사와의 분쟁이 발생하거나 천재지변 장기 입원 등 불가항력적인 사유가 있는 경우에도 위약금 면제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통신사 고객센터와 충분한 소통과 증빙이 핵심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위약금을 피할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통신 3사 모두 기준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인정되는 사유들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위즈에게 문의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